전 세계에서 오신 우리 정치학계 학자 여러분, 역동적인 민주주의의 현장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환영합니다.
세계 정치학자들을 환영하며 과거 김영삼 대통령의 말을 인용해 민주주의가 직면한 위기에 대한 화두를 던지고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고 선언합니다.
12월 3일에 벌어졌던 친위 군사 쿠데타는 전 세계를 두 번 놀라게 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친위 군사 쿠데타 사건과 이를 국민들이 총칼 없이 평화적으로 막아낸 빛의 혁명을 설명하며 민주주의를 지키는 힘은 제도보다 국민의 열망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미래를 구할 K-민주주의의 핵심 정신은 민주주의의 가치인 자유, 평등, 연대를 철저히 복원하는 것입니다. 이미 도래한 AI 혁명이 디지털 민주주의를 더욱 발전시킴으로써 합리적 토론과 민주적 의사결정을 돕고 직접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유용한 기반이 되어줄 것으로 믿습니다. 소수의 기술 독점이 민주주의에 미칠 악영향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피할 수 없다면 오히려 한 발 앞서 기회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AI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미래형 직접 민주주의를 제안하고 민주주의의 역사적 투쟁을 상기시키며 K민주주의가 세계의 희망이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학자들에게 한국 민주주의 현장에 대한 연구를 당부하며 연설을 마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